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입니다. 지난주 간음한 여인에 대한 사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즉결 처리할 수 있었음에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굳이 그 여인을 예수님께로 끌고 그 앞에 밀쳐넣습니다. 이는 그 여인을 죽이는 그 결과를 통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 했던 것일까요? 왜 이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이를 갈며 죽이지 못해서 안달을 했느냐라는 것이지요. 그 이유는 사실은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으나 또는 한마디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예수님이 자신을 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2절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로 이 말씀 때문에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시냐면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의 빛은 영적 모든 어두움을 몰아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두움은 빛을 싫어하겠습니까? 좋아하겠습니까? 어두움에 속한 자들은 예수님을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죄의 어두움 가운데 갇혀 있었고 그 어두움이 가득했기에 빛 대신 예수님을 볼 수도 없었고 빛 대신 예수님의 그 빛이 비춰짐으로 자신 가운데 있는 그 어두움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을 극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죽여야지요. 없애야지요. 빛을 없애버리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빛 대신 예수님을 죽이면 그 빛이 사라져 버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요한복음은 이 빛 대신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말씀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요한복음 1장에 이렇게 기록하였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요한복음 1장 4절 5절, 우리 기억을 되살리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4절 5절요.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니. 예수님의 빛은 이렇게 감추어지고 숨겨지기 위해서 온 빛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의 어두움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그래서 그 빛을 통하여 이 세상 죄의 어두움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을 그 어두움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9절과 10절, 요한복음 1장 9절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여러분, 지금 요한복음 1장에서 읽었던 말씀 중에 4절로 5절 말씀 중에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랬고요. 9절로 10절 말씀에 보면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들은 단순히 그들이 빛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이 어두움에 속하였기에 그 빛을 싫어했고 그 빛을 경멸했으며 그 빛을 없애지 않는 한 자기들이 살지 못한다는 그 두려움과 분노 속에 살았다라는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하나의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어째서 이들은 생명의 빛이요 유일한 구원의 빛이신 예수님의 빛이 자신들에게 비추었음에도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형광등 불빛을 죄다 꺼버리면 누가 제일 기뻐하겠습니까? 뜬금없이 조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겠죠. 아무것도 안 보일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형광등 불빛조차도 켰다 껐다 했을 때 그 분명한 변화를 느끼잖아요. 예수님의 빛은 모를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빛이거든요. 생명의 빛이거든요. 영생의 빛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도저히 모를 수 없는 빛인데 유대인들은 몰랐다라는 것이죠. 왜 그들이 이 빛을 알지 못했고 왜 이 빛을 없애려고 그렇게 온 힘을, 모든 힘을 쏟아 부었는가? 죄는 우리의 눈을, 영적인 눈을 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영의 눈을 닫아버립니다. 그래서 빛을 못 보게 합니다. 죄로 인해 영적인 눈이 비늘로 덮여 가려진 사람들은 빛을 싫어합니다. 그 빛을 거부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옛 이름이, 사도 바울이 되기 전에 이름이 뭡니까? 사울입니다. 그는 청년 사울이었을 때 무엇을 했습니까? 예수님의 교회를 무너뜨렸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는 일에 최고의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육신의 눈이 닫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 그냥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골방에 들어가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되어지죠. 근데 그때 성령께서 누구를 보냅니까? 이렇게 대답이 없으면 <laughs> 설교할 때 재미가 없습니다. 아시잖아요. 누구를 보냅니까? 성령의 사람 아나니아를 보냅니다. 그리고 아나니아를 보내서 그에게 안수하게 하잖아요. 그 다음에 성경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아나니아가 그에게 안수함에 사울의 눈에서 뭐가 벗겨졌다고 설명합니까? 비늘이 벗겨졌더라. 이는 단순히 육신의 눈을 가렸던 비늘을 얘기하지 않아요. 영적으로 죄의 비늘이 그에게 덮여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보지 못하던 그의 가려졌던 눈이, 그 비늘이 성령의 손길이 안수함에 그 비늘이 벗겨졌더라. 여러분, 그때 비로소 사울은 사도 바울이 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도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영적인 눈에 비늘이 덮여 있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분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눈을 이렇게 딱 감고 있으면 누가 저를 이렇게 딱 때리고 가도 제가 누가 때렸는지 어디서 때렸는지 알지 못하지 않겠습니까? 영적인 눈이 비늘로 덮여 있으면, 죄의 비늘로 덮여 있으면 아무것도 분별하지 못해요. 아무것도. 보세요. 청년 사울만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두 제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것을 목격하고 이제 실망하여져서 돌아가는 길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들이 돌아갈 때 누가 나타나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과 동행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대화를 나누지요. 꽤 긴 시간을 얘기 나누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이름은 소개하고 있지 않지만 그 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누구라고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어요? 제자였다고 소개해요. 제자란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같이 먹고 마시고 슬퍼하고 웃기도 하며 모든 시간을 함께 했던 친밀한 시간을 가졌던 사람들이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왔을 때 그들은 알아봐야 됩니까? 못 알아봐야 됩니까? 알아봐야 하는 거예요. 당연히 마땅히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화를 나누고 함께 길을 걸어가는데도 전혀 예수님이심을 못 알아봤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예수님이심을 못 알아본 이유가 무엇인가를 성경이 기록해요. 누가복음 24장 15절 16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없어요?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거기 띄워놔 주세요. 16절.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님인데, 예수님과 동행했는데 예수님이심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들의 영의 눈이 가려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사람들의 영적인 눈을 가려버립니다. 탐욕과 편견, 교만의 죄는 영적인 눈을 막아버리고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게 합니다. 여러분, 사단이 죄로 우리 마음을 끌고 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죄는 영적인 눈을 멀어버리게 하거든요. 그래서 사단은 사람들을 기만하여 영적 무지와 영적 교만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유대인들의 영적 눈을 가려버렸습니다. 눈이 먼 장님이 되게 해버렸습니다. 영적 눈이 닫힌 그들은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을 배척하고 죽이기 위해 모의하고 이것을 실행에 옮김에 전혀 거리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영적인 눈이 닫히면 예수님을 반드시 대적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유대인들을 향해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은 맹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없어요. 맹인이라고 표현해요. 요한복음 9장 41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여러분, 그들을 향해 맹인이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그 다음 하시는 말씀이 약간 이상해요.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맹인이라는 얘기예요? 맹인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맹인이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기에는 무슨 말씀이 있는 것일까요?
자신이 죄로 인해 영적 눈이 가려졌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빛이 비쳤을 때 인정하는 사람은 그 맹인됨으로 인하여 영적 눈이 열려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됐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영적 맹인이 아니야, 나는 두 눈을 뜨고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정말로 영적 맹인이 되어 아무것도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을 사는 자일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사실 이 말씀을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제가 지난주에 설교 끝날 때 함께 읽었던 요한일서 1장 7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요한일서 1장 7절로부터 9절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빛 되신 예수님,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겠다라고 선언해요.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들어보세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빛 되신 예수님이 비쳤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일 그 빛 되신 예수님을 통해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며 자복하는 자가 되어지면 영적인 맹인의 눈에서 눈이 띄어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지겠지만, 그것이 그렇지 않고 나는 여전히 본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되어진다면 그는 영원히 영적인 눈이 가려져서 영원한 멸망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일하죠, 예수님 말씀과. 말씀이 들리십니까? 말씀을 분별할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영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모릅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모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가 영적인 눈이 열려지며 성령의 터치 가운데 깨닫는 자가 될 수 있지요. 죄가 자신의 영적인 눈을 가림으로 영적인 맹인이 되었음을 인정하는 사람은 빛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그 자신을 죄로부터 건져내시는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어지지만, 자신이 본다고 주장하며 아무것도 볼 수 없음에도 모든 것을 안다고 얘기하는 영적 교만함, 사단의 기만함에 빠져있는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의 빛을 볼 수도 없고 그분의 말씀의 진리 가운데로 들어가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자기 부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성경은 자기 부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안다! 도대체 뭘 아는데요? 모릅니다. 그 모름을 날마다 탄식하며 깨닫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 모름 속에 어떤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리고 내 삶 가운데 그 모름을 지혜로 알므로 바꿔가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십니까? 이 은혜를 아십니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그 은혜와 축복을 아시냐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전제는 이런 거예요. 날마다 나는 말씀을 들으며 무엇을 탄식하여 고백하게 됩니까? 주님, 나는 모릅니다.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한없는 하늘의 은혜가 하늘이 열려지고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1장 34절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여러분, 이 말씀 정말 중요한 말씀 아닙니까? 여기서의 눈이란 육신의 눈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눈을 말하는 것이에요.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라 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지면 우리의 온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지만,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갇혀 있으면, 죄로 닫혀 있으면, 여러분의 분노로 쌓여 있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온 몸이 어두워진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지함과 완고함, 불신함과 편견, 자기주장과 탐욕으로 영적인 눈이 멀어져 버렸다면 그는 절대로 스스로 그 어두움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빛이 그를 끄집어내실 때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것이지요.
죄로 인해 영적 눈이 가려지면 귀로 듣는 말씀들이, 귀로 아무리 말씀이 들려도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그 말씀들은 시험거리만 될 뿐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이 열리면 그 들려지는 말씀이 이 심장으로, 이 가슴으로 내려와 당신의 영혼의 마음을 찌르며 당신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몰랐다 그랬잖아요. 그들의 눈이 밝아집니다. 그걸 성경이 말해요. 누가복음 24장 30절 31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0절 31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떡을 떼어 축복 저들에게 나누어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여러분, 그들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봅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축사하여 저들에게 나눠주시니, 떡을 떼어 나눠주시니 라고 말하잖아요. 떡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말씀에서 살펴봤지 않습니까? 나는 뭐라고요? 생명의 떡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로 들어가자 그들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부활에 동참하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그 다음 말씀이 이거예요. 오늘 제목을 여기서 따왔는데 32절 말씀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여러분, 입으로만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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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친다고 말씀이 여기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다고요. 네? 여기 앞에서 입으로만 말씀 말씀 외친다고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씨름하는 여러분의 몸부림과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한 몸부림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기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다고요. 그냥 들어오지 않는다고요. 그냥 깨달아지지 않는다고요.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의 삶을 걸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걸고 여러분의 감정을 내려놓을 때 그때 비로소 말씀이 이 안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로 들어가는 축복과 은혜가 되어주는 줄 믿습니다. 그때서 비늘이 벗겨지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죄로 가려졌던 그 눈이 열려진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풀어 우리로 날마다 깨닫게 하시는, 그러므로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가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이 말씀에 아멘이 되어진다면 여러분이 영적으로 무지하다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할 때 그때 성령께서 여러분을 터치하실 거라는 것 또한 잊지 마십시오. 안다 하면 모른다고요. 모른다 할 때 알게 된다고요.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진리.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내가 죄인입니다 할 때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이고 전적으로 타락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나는 분별력을 상실했습니다 할 때 내가 성령께서 분별력으로 충만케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마음에 뜨거움을 안고 삽니다. 다만 그 뜨거움의 원인이 각각 달라서이지요. 여기 이렇게 여전히 이번 주도 변함없이 고개를 숙이는 주일학교 친구들은, 이와 비슷한 동년배의 아이들은 게임이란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뜨겁지요. 여러분 아십니까? 이 친구들이 PC방 가서 놀 때 이렇게 가만히 옆에서 보면 난리가 납니다. 그냥 그 PC방이 떠나갑니다. 막 방방 뛰면서 소리 지르고 외치고 난리를 쳐댑니다. 이 예배 때의 모습과는 전혀 <laughs> 상반된 모습입니다. 이 어린 친구들은 게임을 얘기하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돈을 얘기하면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욕을 얘기하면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것처럼 권력을 얘기하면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세상의 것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인하여 뜨거워지는 사람들은 그 뜨거워짐, 그 원인으로 인하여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 게임을 얘기했잖아요. 지금이야 이렇게 놀지만 이 아이들이 20세, 30세, 40세, 50세가 되어져도 여전히 게임방 가가지고 막 소리 지르면서 방방 뛰면 웃으시는군요, 여러분들. 이 기가 막힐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것뿐입니까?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돈, 권력, 정욕, 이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서 그것을 쫓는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끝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사도 바울은 무엇으로 그 가슴이 뜨거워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 가슴이 뜨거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가슴을 뜨겁게 한 그 말씀을 그들의 인생을 천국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충만하다는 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무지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나를 바꾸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에요. 내가 바뀌지 않는데 도대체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요. 말씀은 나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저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말씀은 나를 바꿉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합시다. 말씀은 나를 바꿉니다. 나를 바꿉니다. 말씀은 나를 뜨겁게 합니다. 이 뜨거움이 올 한해 여러분을 사로잡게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뜨겁게, 은사로 강하게, 하나님 안에서 그 믿음의 영적 은혜를 누리며 사는 모든 세움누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일어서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감당하지 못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삶에 넘쳐 흐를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